안녕하세요, 이끌린입니다. 오늘은 제가 내돈내산한 테슬라 주니퍼 Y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 건데요. 제가 이 차를 구매한 지는 한 2주 정도 됐고요. 사실 전기차가 처음이라서 막상 구매를 해놓고도 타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공부를 해서 테슬라 전기차에 도전하게 됐습니다. 여자들은 첫 차에 대한 로망 컬러가 있잖아요. 저는 원래도 레드 컬러를 원했었는데 지금까지 나온 차들 중에 제 마음을 흔든 레드가 없었거든요. 이번에 테슬라에서 울트라 레드가 나왔는데 너무 새끈하고 이쁜 거예요. 약간 레드에 블랙 느낌이 나요. 그래서 묵직한 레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고급스럽고 튀지 않고 이쁜 컬러를 원하지만 화려한 색깔은 싫다. 그랬을 때 레드 컬러 하시면 좋습니다. 우선 저는 차의 기능보다도 차의 디자인에 꽂히는 그런 사람인데 이게 SUV거든요. 앞에 디자인이 얄쌍한 게 아니라 동글동글해요. 동글동글한데 SUV의 그 묵직한 느낌을 들고 있는 디자인이고 어쨌든 여성들이 타기엔 귀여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제가 좋았던 게 슬림하고 깔끔한 앞라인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런 게 또 좀 너무 밋밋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부분이 아무것도 없이 군더더기가 없어서 좋았습니다. 제가 옆 라인에 대해서 살짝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얘는 엉덩이 부분이 좀 앞으로 빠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 거울을 보면서 주차를 하게 되면은 사선 느낌이 나요. 거울로 봤을 때는 사선 주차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라고 생각하면 일자 주차가 된다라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트렁크가 생각보다 넓습니다. 제가 원래 투싼을 탔었는데 투싼은 트렁크가 위로 좀 높은 느낌이 있었다면 이게 엉덩이가 뒤로 빠졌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와이드한 면은 있는데 높이가 좀 적어서 많이 짐을 쌓아 올려야 된다. 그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좀 안 좋았던 부분이 이게 일자로 빠지지가 않고 여기가 보면 공간이 있는데 좀 의미가 없더라고요. 여기가 튀어나와 있어서. 그래서 요거는 좀 불편하다. 트렁크의 공간을 좀 다 활용하기가 힘들다. 죄송해요. <laughs> 이게 주유구인데 여기 굉장히 예민한 친구라서 제가 살짝 건드렸는데 이거 열렸어요. 근데 절대 힘으로 눌러 닫으시면 큰일 납니다. 테슬라는 키가 없어요. 휴대폰에 어플을 깔아서 이 휴대폰 자체가 키가 되는 거고 번개 있어요. 이 친구를 딱 누르면 닫힙니다. 저는 차 트렁크가 앞에도 있다라는 말은 생전 듣도 보도 못했는데 뒤에도 트렁크가 있고 앞에도 트렁크가 있거든요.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사실 뒤 트렁크보다 앞 트렁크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고 여기에 물 같은 거 담아 다니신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튼튼하거든요. 만약에 뒤 트렁크 수납이 좀 부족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앞 트렁크도 이용하시면 굉장히 잘 쓸 공간인 것 같습니다.
전기차는 모든 게 다 패드로 이용을 해요. 이게 너무 접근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처음에 이거 굉장히 불편하겠다라는 생각에 내가 운전을 과연 잘할 수 있을까라는 어려움이 있었는데 너무 쉽더라고요. 그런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저 기계치예요. 보면은 이게 이제 이 차의 모든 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감시 모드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이제 주차했을 때 누가 내 차를 긁었어. 이게 우리가 이제 잡을 수 있는 거야. 이거 감시 모드를 켜놓으면. 근데 저는 꺼놓고 다니는 이유가 배터리 너무 많이 먹어요. 우리 블랙박스 다 있으니까 이거는 꺼두시고 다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아는 길도 두드려 보자 라는 주의예요. 내비를 무조건 켜고 다니거든요. 근데 이게 내비가 티맵 기반이에요. 근데 단점이 얘네가 경고음이 없어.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방법이 우리 휴대폰 어플로 티맵을 다운받아서 소리는 이걸로 듣고 화면은 이걸로 보고 그렇게 저는 이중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카플레이가 요새는 많이 되잖아요. 휴대폰에 있는 게 연결이 돼서 연동이 돼서 여기 화면에 그대로 컨트롤 C V가 된다는 거, 카플레이가 되어 있는데 이거는 그게 지원이 안 돼요. 그래서 커넥트 BT를 구독을 하면은 뭐 유튜브 뮤직이나 어플들 이런 거 다 구독해야지 볼 수 있더라고요. 그것도 좀 단점이긴 하죠. 저는 이건 좀 불편했던 것 같아. 왜 저는 에어컨 바람이 얼굴 직통으로 오는 게 너무 싫어요. 그래서 그때그때 조절을 해서 쓴단 말이죠. 근데 이거는 다 터치로 해야 되니까 에어컨 가가지고 이거를 다 이렇게 손으로 만져야 돼. 근데 우리가 운전하다가 이 기계판을 언제 보고 있냐고. 운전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이 차가 좋았던 게 회생제동 장치가 되어 있어가지고 우리가 브레이크를 자주 뗐다 밟았다 뗐다 밟았다 하면은 차가 자주 고장이 날 수 있잖아요. 이거는 회생제동 장치가 있기 때문에 악셀을 밟고 가다가 그냥 발을 떼시면 자동으로 속도가 많이 줄어요. 그러니까 굳이 브레이크를 많이 밟지 않아도 되는 그런 장점이 있는 차입니다. 그래서 초보 운전자들도 회생제동 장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운전하시다가 편하게 발만 떼시면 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전기차를 처음 타잖아요. 충전을 얼마 정도 해야 되나에 대한 또 고민도 있었어요. 뭔가 이렇게 퍼센테이지로 보면은 금방 따라서 없어질 것 같고 금방 차가 멈출 것 같고 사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제가 충전 한도를 80으로 맞춰놨어요. 이 이유가 100까지 맞춰놓으면은 전기차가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80% 정도로 설정해 놓은 게 제일 나이스하다고 해요. 충전할 때 테슬라 전용 충전하는 곳 있잖아요. 거기서 충전하면은 완충이 한 30분이면 되거든요. 근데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그런 충전소를 이용을 하게 되면은 거의 6시간 정도 걸려요. 우선 여기가 통풍 시트가 없었는데 통풍 시트가 돼요. 근데 좀 아쉽게도 2열은 안 되고 1열만 된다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ambient light, 여기 빨간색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요것도 요번에 페이스 리뉴얼 되면서 나온 부분인 거고, 페이스 리프트 되면서 뒷좌석에도 디스플레이가 달렸거든요. 그리고 이거 승차감은 사실 케바케긴 하지만 저는 처음에 탔을 때 운전석에서는 그렇게 뭐 불편하다라는 건 못 느꼈고 2열에 앉았을 때는 좀 되게 불편했어요. 이게 페이스 리프트 되면서 승차감이 굉장히 좋아진 거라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승차감도 업그레이드 됐다.
이 차의 디자인의 신의 한 수라면 한 수다라고 할 수 있는 게 이 천장이거든요. 이게 완전히 개방이 돼 있잖아요. 옵션을 선택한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나와요. 너무 이쁜데 자외선 차단이 안 돼. 그리고 너무 뜨거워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시도해봤거든요. 이런 작은 거를 먼저 구매를 했어요. 내 머리만 좀 <laughs> 나만 지키겠다, 나만 보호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작게 이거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 별로 소용이 없더라고. 짜란! 굉장히 크죠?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씻으면 돼요. 근데 이거를 일일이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그것도 진짜 할 짓이 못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수요일날 sunshade를 장착하러 갑니다. 근데 이게 금액이 비싸요. 80만 원 정도 되고 클릭하면 쑥 열렸다가 쑥 닫혀요. 어쨌든 이제 테슬라 차를 구매하게 되면은 모든 게 다 제가 구매를 해야 돼요. 근데 싼 게 비지떡이라고 잘못 사면은 돈이 두 배로 드니까 그냥 처음부터 이런 중요한 부분은 그냥 돈 들여서 세팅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액세서리 되게 많잖아요. 이런 기본적인 액세서리 이런 거 다 제가 구매를 해가지고 다 세팅을 하는 거고 약간 세팅하는 재미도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여러분 제가 다 구매한 거고 굉장히 넓어요. 수납 공간 되게 좋아요. 그냥 지하다. 이것도 좋은 거. 이거 다 그냥 올려두면 충전이 되거든요. 차가 흔들리잖아요. 그럴 때마다 충전이 안 됐었는데 얘는 그냥 쉽게 그냥 툭 얹으면 돼. 제가 들은 얘긴데 테슬라는 사고가 나면은 문이 잠겨요. 근데 여기 보시면 강제로 문을 여는 버튼이 있어. 여기가 원래 기본 여는 거고 이제 락이 걸리면 이걸로 자동으로 여는 건데 테슬라는 안정장치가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문을 어떻게 여는지 그거 진짜 좀 필수 공부하셔가지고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핸들을 사이즈가 작아요. 핸들 사이즈에 따라서 운전하는 느낌이 그립감이 또 틀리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요번에 제가 원래 타던 투싼 핸들보다는 좀 작은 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 그래서 조금만 틀어도 획획획획 돌아가는 경향이 있어요. 이거는 테슬라의 그게 아니라 제가 이제 작은 핸들을 구매했을 때 느껴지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작을수록 조금 더 부드럽게 조절을 해야 된다. 비 오는 날 우리 와이퍼 써야 되잖아요. 이거는 이렇게 요거 누르면 되거든요. 세게 눌러주면 이제 워셔액이 나오는 건데 요거는 기존적으로 이렇게 자동으로 해놓으면 그 속도감 자기 알아서 잘 조절하더라고요. 똑똑해서. 근데 이거를 좀 조절하고 싶다 그러면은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상향등도 자동으로 되게 오토로 해놨거든요. 그렇게 해놓으시면 되고 노래 볼륨 소리는 다 요걸로 볼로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마이크 기능이 있더라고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밀어 접어줘. 네, 접히죠. 이렇게 알아서 접어줍니다. 테슬라가 보니까 뒤에 사람이 타고 있어요. 그랬을 때 운전자가 내리면 자동으로 시동이 꺼져 버리거든요. 에어컨도 싹 다 꺼져. 그리고 그거 방지하는 모드가 있습니다. 캠핑 모드를 켜놓고 나가시면 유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꼭 하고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테슬라 운전한 지 이제 한 3주 정도 돼가지고 손에 많이 익었거든요. 처음에는 다 조작하는 법부터가 그 전에 사용했던 내연차랑은 너무 많이 달랐어가지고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게 손에 익고 나니까 훨씬 편한 것 같고, 우선 주행할 때 느낌이 너무 부드럽고 좋아요.
0.8km 앞 경인광장 교차로까지 직진입니다. 현재 주행도로는 5m.
그러니까 부드럽게 스무스하게 나가니까 제가 운전 경력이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피로감도 적고 엑셀을 밟았을 때 그 느낌, 그런 게 모든 게 다 전 너무 만족스럽거든요.
수술 한 번도 없어.